자, 시간은 어느덧 흘러서 술라니 마을에 이제 가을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제 겨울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따뜻합니다. 근데 이제 한여름 때처럼 엄청 덥고 막 이 정도는 아니고요. 이제 가을이 되면 따뜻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겨울이 되면 술라니의 마을이 어떻게 변할지 또 궁금해집니다. 자, 키키는 오늘 알비를 대신해, 알비는 출근을 해야 되니까요. 알렉스를 데리고 산책을 하고 있어요. <laughs> 산책 때문에 신이 난 알렉스. 겨울도 궁금하네요. 이제 하루 지나면 겨울이 됩니다. 인위적으로 계절을 바꿨거든요. 날을 뒤로 바꿔서 가을 이제 끝자락으로 만들었는데 햇빛의 그 양이 달라졌어요. 햇빛이 여름에는 엄청 맑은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조금 누르스름해진 느낌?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네요. <laughs> 알렉스 1인칭 시점도 보고 싶다. 아, 그래 볼까?
Oh, Sharba.
될 거예요, 지금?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어딜 보는 거야, 알렉스?
Sharnu. Hey. <laughs> Yebes.
<laughs>
Yasinarp Mom. Wavu. Ruskan Lampima.
알렉스의 시점이라니 생각도 못했어.
Luchi Peachy.
너무 귀엽다. 알렉스는 이제 인간들이랑 좀 높이가 다르네. 사람들은 사람들보다 시선이 낮아서 그런가 풀 같은 게 바로 눈에 보이네요.
Shishibi. Almost.
알렉스랑 산책을 나왔다가 좀 신나게 놀고 있고요. 물놀이 하면서. 알렉스의 저 다리가 너무 귀여워. 개헤엄. 여기서 알렉스 시점으로 봐볼까? 그냥 알렉스의 시점이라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어떡해! <laughs> 여러분, 아무리 술라니 마을이라고 해도 춥긴 추운가 봐요. 가을의 수영은. 당장 끄집어내야겠습니다. 털이 밑에 부푼 것 같다고요? <laughs> 아, 물에 젖어서 뭔 말인지 알겠다. 알렉스는 무직입니다. <laughs> 잠깐만, 멍멍이도 일자리를 가질 수 있었나? 이거 왜 있는데 이거? <laughs> 옛날에 제 기억에 심즈2 때는 강아지도 출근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티비에 배우로 출연을 한다든지 그거밖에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일자리가 있었어, 강아지들도. 아! 이 자세 뭐야, 이 자세! 겁나 귀엽잖아. 왈츠 하는 거야, 왈츠? 멍멍이랑 왈츠?
겁나 귀여운데? 제가 펫 조정 모드를 지금 깔아가지고 직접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얘한테 이제 이거 했거든요. 쓰다듬기 시작하기. 그랬더니 저 자세를 하네요.
Oh, sure.
매번 다른가 보다, 이거 누를 때마다.
Aw.
약간 손 잡는 거, 발 잡는 거 진짜 귀엽네요. 자, 지금 현재 시각 7시. 그런데 여름 때보다 해가 짧아졌습니다. 여름에는요, 이 시간쯤 되면 아직 이렇게 해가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제 이 시간이 되니까 해가 빨리 지네요. 아, 맞아. 이거 해보고 싶어서 키키 이사 오게 한 거였는데 여기 앉아서 둘이 대화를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누워서. 멍청이들. <laughs> 안 돼, 안 돼. 이게 왜 멀티가 안 되냐. 진짜 아쉽다. 이거 진짜 패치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의자가 너무 멀어서 그런가? 의자 한번 당겨볼까요? 이렇게 당겨볼까? 저 멀뚱히 나란히 누워가지고 아무 이야기를 못한다는 게 말이 돼?
Ah, <laughs>
<laughs> 고장났어, 애들 고장났어. <laughs>
Samso, Kabli.
Oh.
휴식하면서 동시에 이야기하는 거는 안 되는가 봐요. 고장나. <laughs> 아직까지도 아일랜드 라이프에서 제가 못 즐겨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못 찾아낸 뭔가 그런 컨텐츠들이 있을 것인데 오늘 이제 종료를 해야 하니 아쉽습니다. <laughs> 이 섬이 얼마나 평화롭고 안전하냐면 이 섬에 있는 집들은 뭔가 보안이라는 게 안 되어 있는 느낌? 창문도 그냥 다 뻥뻥 뚫려 있고. <laughs> 너무 예쁘다. 밤바다 진짜 대박. 너무 예쁘다. 어쩜 이래? 키키는 요 넓디 넓은 바다에서 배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 아일랜드 라이프 마지막 화. 이제 겨울로 접어들었습니다. 겨울인데 화창하고 따뜻한 날씨예요. 대신에 날씨 예보로 구름이 많다고 하네요. 와, 밤새 배 탔네? 밤새 배를 타고 논 키키. 키키가 이 섬에 여름에 왔으니까 이제 계절이 3번이나 바뀐 건데요. 여기 배를 잠깐 정차시켜 놓고 스노클링을 하고 있는 키키.
근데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하늘이 맑을 때는 물도 더 투명해 보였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구름 낀 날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평소보다 조금 칙칙한 느낌입니다. 아, 알비 출근해야 되네. 아이고, 은근히 귀찮다. 그럼 여러분, 알비는 저거 안 시키고 수영하고 싶은 기분이에요. 수영 1도 못하는데. 나도. <laughs> 수영이라고는 하나도 모르는데. 자, 알비 출근하기 전에 잠깐 키키를 보러. 와! 멋이라는 게 폭발하네. 멋있다, 멋있다. 그래서 화보 같아, 화보. 어차피 유튜브에 올릴 거는 편집할 거니까 좀 변태 같은 모습이 보이더라도. 와, 이 각도도 이쁘고. 아, 늦으신 게 아니에요. 미안해요. 제가 원래 10시에 켜기로 했는데 오늘 너무 일찍 켰어. <laughs> 착각해가지고. 딱 어떻게 자세도, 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썸네일로 쓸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이게 이제 알비가 직장에서 얻어온 비치타월이죠. 이거를 어딘가에 놓기. 여기 누워봐. 일광욕 가기. 현재의 의상으로. 이 안전요원 직업군의 장점이란 이 의상밖에 없다. 자, 알비는 요거 선크림 바르는 게 있다 했는데 이 이상 안 태우고 싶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laughs> 오, 이렇게 바르는구나. <laughs> 다리에 쓱쓱. 이미 너무 많이 타버렸지만. 와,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동네 영상 촬영하기. 아, 혼자 보내는 거야, 이 드론을? 헐, 헐, 헐. <laughs> 귀여워. 자, 술라니를 촬영을 하러 가고 있는 드론.
키키, 원래 저런 체형이에요. 제가 좀 통통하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가슴도 크고. 아, 귀여워. 드론 혼자 날아다니는 거 봐. 넌 조종하고 있니, 집에서? 아, 이거 좀 아쉽다. 이렇게 보냈으면은 그 드론 스틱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조종하는 그런 모션 나오면 좋았을 텐데. 멍 때리고 있네, 여기서. 드론이는 혼자서 드론이의 여행. <laughs> 드론의 모험. 어디까지 갔다 올라나? 아름다운 술라니 마을을 촬영하고 있는 드론이. 드론으로 찍은 영상도 볼 수 있나? 아마 안 될 거예요. 안 될 거고 대신에 심즈 세상에 있는 심튜브 이제 친구들은 볼 수 있겠죠? 어디까지 갔어? 드론 놓쳤어요. 드론이 놓쳤어. 그리고 이거 원래 있었나? 이 풍선들? 귀엽네. 여러분 원래 이렇게 있었나? 이거 뭐야? 축제! 오늘 무슨 축제 날이구나. 어쩐지 막 갑자기 풍선 같은 게 생기고 그네가 생겼다고 했어요. 아, 드론이 집에 온다. <laughs> 드론이 집에 오고 있어. 밀물썰물 개념인 줄. 그니까. 저기서 그네 타면 너무 재밌겠다. 야, 니네 비켜. 어린이들의 자리를 빼앗는 키키와 알렉스. 아이 참, 니네 끄죠? <laughs> 강제로 내렸어. <laughs> 강제로 밀어냈어. 애들 쫓아내서 강제로. <laughs> 못된 어른들. <laughs> 나쁜 어른들. 어린이 친구들이 신나게 그네를 타고 있는데. 너무 이쁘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바다에서 그네 타고 싶어요. 엄마, 저 언니가 그네 뺏었어. <laughs> 오래 못하네? 아씨, 아까 물고기 먹었다고 이러나 보다. 여기서 경치 볼까요? 멀미 난다. 그리고 1인칭 할 때마다 모가지 댕강하는 거 너무 무서워. <laughs> 야, 너무 이쁘다.
이게 뭐야? 공동체의 일원. 섬 이벤트에 참여한 것 때문에, 오늘 뭔가 이 축제에 와서 놀고 있는 것 때문에 지금 알비가 굉장히 뿌듯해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알렉스 보세요.
Ah, Chilu.
애정. 미안해.
Sua.
주인들만 좋은데 놀러가서 미안해.
Creepoba. Oh, so.
껴안았어. 너무 사랑스러워. 제가 항상 심즈에서는 소형견 그리고 고양이들만 플레이해가지고 이렇게 대형견의 묘미를, 대형견의 맛을 몰랐네요. 자, 이번에는 봉파리네 집으로 가볼까요? 원래? 솔직히 이쯤 플레이하고 왔으면은 성장했을 줄 알았거든요? 나 나이 먹기 껐구나. 아, 바보다 진짜. 보자. 아이 참나. <laughs> 강제 고. 그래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얘가 이제 청소년이 된 거죠. 자, 멜로디가 성장을 했습니다. 멜로디는 그래 계속해서 이걸로 하죠. 세반의 삶. 그리고 아빠를 닮아서 활동적이야.
Oh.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이너심들 이럴 때마다 너무 무섭다. 근데 누구 닮은 거야? 봉파리니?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물에? 우와, 여러분 이제 꼬리가 생겼어요. 아, 죄송합니다. 소리 질러서. <laughs> 봉파리니? 그렇게 우려했던 상황이 왔구나. 아마라를 닮길 바랬는데. 그래도 꼬리가 또 꼬리 비늘은 누구 닮았을지 그것도 궁금해진다. 운동기술 습득. 우와! 아마라의 아이가 어느덧 자라 인어가 되었습니다. 어깨가 봉파리를 닮았군요. 학교에 가는 거야? <laughs> 이 상태로 학교에 가는 거야? 그러면 학교에 있다가 그 수분 욕구가 생기면 어떡할까요?
Susuli Flaminki.
저는 성형을 시키지 않겠습니다. 성형시키지 않고 꾸며볼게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제가 만든 심들로 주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다 너무 비슷비슷하게 생겨서 개성이 없는 것 같아요. 애들은 보통 아빠 닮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 진짜 여러분 이거는 있잖아. 이 머리는 볼살 조금만 빼볼까? 이 머리는 고무줄로 묶으면 <laughs> 고무줄이 다 뜯어질 것 같지 않나요? 고무줄이 다 망가질 것 같은 그런 숱이야. 얼굴만.
머리가 묶으면 퐁 하고 고무줄이 풀어질 것 같아. <laughs> 고무줄이 터질 것 같아, 진짜. 퐁 하고. <laughs> 이 머리숱 마음에 든다. 자, 이렇게 해서 멜로디 청소년으로 성장. 우리가 아까 한참 누구야? 걔네 집에서 플레이했잖아요. 알비네 집에서. 그 사이에 또 애를 낳은 거지. 이번에는 임신 그 과정 거치기 귀찮으니까 유전자, 그리고 또 유전자 조합으로 해야 그거라며.
Wanush.
아들, 이번엔 아들.
Wa Pipuo. Wadaba.
남자 인어를 만들어보자. 아우, 봉파리 얼굴이야, 봉파리 얼굴. 뇨. 이것도 눈이 봉팔스. 왜 봉파리만 나오지 자꾸? 아빠랑. 오, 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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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어. 인어. 존잘 인어 남심 도전.
Nosh, Gilan Webo.
<laughs> 아이씨, 크니까 이 모양 됐는데? <laughs> 다시. 잘생긴 돈 나올 때까지 돌린다. 이거는 몸은 봉팔이고요. 얼굴은 아마라네요.
Six. Wolfroy.
아, 어릴 때는 분명히 훈남의 기미가 보였거든? 훈남의 그 싹이 보였는데 왜 성장만 시키면 이렇게 되냐고. 진짜 심즈는 무조건 애들은 귀여워요, 다. 애들은 다 이뻐. 그러니까 역변하네? 여러분, 제가 지금 CC를 별로 안 넣었거든요. 안 되겠습니다. 이거 승질나가지고 CC 넣어가지고 올게요. <laughs> 역시 CC 착용을 시켜놓으니까 이상한 거 끼고 나오기 시작한다. 자, 확대해서, 오, 노! 봉팔이잖아, 그냥 봉팔이. 오, 봉팔이 찌그러진 버전. 선글라스 치워. 왕관 뭐야, 자꾸. 인어 왕자라는 건가? 아니, 너무 봉팔이만 닮았잖아, 자꾸. 잠깐만. 아, 미묘. 눈은 아마란데 못생겼어. 어우, 자꾸 왜 봉팔이만 나오는 거야? 근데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계속 봐서 그런가요? <laughs> 모르겠다. 이쯤 되니까 아마라가 그럼 예쁜 게 아닌가 봐. 세륜 봉팔. <laughs> 세륜 봉팔. 자, 우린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뭐 근데 솔직히 봉팔의 유전자 치고 지금 힘낸 거야. 성형을 해주긴 했지만 그렇지 않나요? 봉팔이 유전자 치고 열일하고 있었어. 얘가 인간. 인어! 다르잖아.
아까 그 이쁜이 어디 갔죠? <laughs> 너무나 치명적인 오류다. 근데 뭐 또 다시 성형시키면 되니까. 그건 뭐 다시 하면 되니까. 아담입니다. 아마라와 봉파리의 자식이고요. 사이버 가수 아담을 아는 심심이들, 우리 심심이들 연배 나왔어. 근데 아까 또 우리 심심이 중에 롤리폴리를 초등학교 때 추셨다는 분도 계시니까 굉장히 다양한 연령대의 심심이들이 지금 분포해 계신 거죠. 근데도 그 나이 차이가 안 느껴져. <laughs> 우리는 모두 친구야. 누나쌤은 이름 멜로디고요. 자, 일단 무서우니까 트레이에 저장해 놓겠습니다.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아담? 아까 그 첫 번째 아담 날아가서 매우 안타깝지만 괜히 인어 건드리면 또 그럴 것 같아서. 아, 원래 마지막은 얘 누구야? 멜로디 성장시키면서 끌라 그랬거든? 근데 왜 아담이 왜 생긴 거지? <laughs> 아마라와 봉파리의 큰딸 멜로디가 청소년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아, 남자 인어. 그럼 봉파리는 못생겨줘도 되니까 봉파리를 강제적으로 인어로 만들게요. 이건가? 됐어. 인어 됐어. <laughs> 인어 됐어. <laughs> 자, 인어들끼리도 그게 되나? 자, 봅시다. 남자 목소리로 부르는 거. 인어. 사이렌의 자장가.
Zomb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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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ombre,
<laughs> 너무 끔찍하잖아. <laughs> 이게 뭐야. 아마라는 엄청 예쁘게 불렀는데. 밤의 장송곡 다시 불러볼까?
Kisamoa, bari kizarkini, Kisamoa ba, ri, ki.
<laughs> 잘 부르는 것 같은데 뭔가 미묘. 아, 이게 웃겨 그냥. <laughs> 봉파리와 아마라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인어 사냥꾼과 인어로서 만나서 봉파리가 아마라를 이제 납치해서 팔아먹으려는 목적으로 만났지만 둘은 어느새 결혼해서 슬라의 자녀를 둘이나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네요. 한 명은 인어, 한 명은 인간. 근데 봉파리 내가 맨날 못생겼다 하는데 그렇게 못생긴 건 아니에요. 기본심들에 비하면 일단 몸매가 핫바디고. 자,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일요일이 아니라 토요일 밤 9시에 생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동안에는 일요일에 했는데 이제 토요일에 하면 다음날 쉬니까 더 오래 할 수 있어서 토요일로 바꿨고요, 일정을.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또 같이 이제 새로운 플레이, 심시 표류기라는 걸 할 예정인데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많이 주세요. 이제 여기 공공전기 <clears throat> 공공서비스 차단? 요 부지 특성을 넣어서 다른 심들과 고립된 혼자 살면서 아일랜드 팩으로 리조트 만드는 것도 보고 싶은데 조만간 이번 주말에 도전을 해볼게요. 이번 주말 원래 이제 건축하려고 했는데 건축도 하고 또 심심이 분들이랑 CC 쇼핑도 하고 이번 주말에는 오랜만에 플레이 안 하고 건축도 하고. 주인공 누가 되려나? 당연히 오늘 만든 아담이를 주인공을 합시다.